반갑습니다. 업시드 최이사입니다. 네, 전일부터 계속 업로드해드린 영상 보시면 언급해드린 시나리오대로 지금 바로 시장 가고 있죠. 전일 밤 트럼프 그리고 미국 정부가 상호관세에 대해서 유예 결정을 하면서 지금 키포인트는 중국만 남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 유동자금이 들어올 경우 이 암호화폐 시장의 유동성이 증가하고 그다음에 유동성에 따라서 이 먼저 중국계 코인이 간다라고 언급드렸었잖아요. 기억하시죠? 지금 시장 상황 한번 살펴보고 본격적인 영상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계속 그 시장 분석해드리면서 공개해드린 이 알트코인 위주의 투자 분석에 대해서 정확하게 상세 대응 받고 싶고, 그 다음에 중국계 코인들 남은 리스트들 공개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말씀드린 대로 010-5854-3719 문자 1번 보내주시면 지금 준비하고 있는 코인들 공개해드릴 거고, 그에 맞는 상세 대응까지 전략들 다 안내해드릴 테니까 위 번호 010-5854-3719로 문자 1번 한 번씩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어제 시장 분석해드린 거 오늘 다시 한번 복귀하고, 그다음에 오늘 또 공개해드릴 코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가 계속 말씀드렸던 중국계 코인들 지금 시세반도 엄청 나오고 있죠. 일단 가스코인 현재 전일부터 해서 계속 폭발적인 상승이 나왔습니다. 어제 23%, 오늘도 24% 엄청난 반등이 나오고 있죠. 언급되는 부분에서 바로 이렇게 큰 반등이 나왔죠. 그리고 또 대표적으로 중국계 코인들 뭐가 있나요? 말씀드린 네오코인, 어제 영상 송출해드렸죠. 네오코인 영상 송출하고 또 기술적인 반등, 그 다음에 관세유예에 대한 이슈로 인해서 계속 3 양봉이 뜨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말씀드린 게 뭐예요? 온톨로지 계열이죠. 온톨로지 가스도 영상에서 중국계 코인도 준비하는 언급한 거 올라가고 있고, 온톨로지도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중국계 코인들 위주로 강한 상승이 나왔었습니다. 지금 남은 것들이 이제 아크코인도 중국계 코인에 속해 있는데, 아크코인도 현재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제 말씀드릴 거는 이제 이 중국계 코인들이 계속 순환매 할 거다. 순환매. 순환 펌핑이 나올 텐데, 지금 이제 안 오른 코인 중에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코인은 엘프 코인입니다. 엘프 코인이 뭐 지금 펀더멘탈이나 뭐 필요성이 있냐 이런 거 지금 시장에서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냥 중국계 코인이면은 순환매가 돌아서 펌핑이 한번 나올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시장의 전체 분위기를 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 코인이 좋고 안 좋고를 떠나서 지금 시장 자체가 중국계 코인들이 먼저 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중국의 유동자금이 들어오고 그다음에 미국이 양적 긴축에서 양적 완화로 바꿀 시 이제 메이저 코인들도 간다는 거예요. 왜? 이 메이저 코인들 같은 경우는 누가 봐도 시가총액이 높고 그다음에 이 순환 펌핑을 하기 위해서 많은 거래량과 돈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진짜 큰 유동자금이 들어오지 않는 한 올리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중국계 코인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시가총액이 거의 다 낮아요. 이런 코인들 뭐 가스, 온톨리지, 온톨리지 가스, 뭐 네오 이런 중국계 대표적인 코인들이 시가총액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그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엘프코인을 중점적으로 좀 오늘은 다뤄드릴 거고, 일단 엘프코인 들어가기 전에 현재 시장 보시면은 이 올라갔던 이유, 관세 유예, 리플도 많이 올랐고 중국계 코인은 그 전부터 계속 오르고 있었고 비트코인도 83,000달러 회복하는 흐름 보여줬죠. 그래서 항상 영상에서 언급드린 거 뭡니까? 위기가 곧 기회다. 이 시장의 공포감에 매수하고 베팅할 줄 알아야 수익도 낼 수 있다라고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이제 멘탈 관리도 사실 이제 개인 투자가 스스로가 멘탈 관리하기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 업시드를 통해서 이런 멘탈 관리도 하고 저점 공략을 어떻게 잡아서 분할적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이런 것도 알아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뭐 물론 저희가 알려드리지 않아도 분명히 잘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다만 이 일반적인 오류가 발생할 수 있는 게 혼자 했을 때에 대한 이 투자를 했을 때는 이게 스스로가 무조건적으로 맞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데 이게 소수가 아닌 이 단체에서 나오는 생각들을 같이 정보를 수렴하고 하면 그게 또 시너지 효과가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희 소통방을 통해서 같이 투자 방향성을 결정하고 시장 상황들을 같이 알아가시면서 투자하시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어제 미국의 무역 대표가 이제 몇 주 또는 몇 달 내에 상호관세 협상이 다 가능하다고 했고 현재 중국의 키가 열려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른 국가들에 대한 이 상호관세에 대한 협상들은 대부분 나왔고 이제 중국만의 결정이 남은 상황인데 이 중국과 미국 무역 전쟁부터 시작해서 지금 관세 분쟁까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중국이 조금만 한 발 물러선다라고 하면 더 폭발적인 시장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겁니다. 근데 뭐 이거는 지켜봐야 알 것 같고, 그래서 이런 전반적인 흐름으로 통해서 계속 이 시장 관련돼서 이 시장과 그다음에 이 테크를 타서 올라갈 수 있는 코인들 위주로 최근에 영상을 올려줬어요. 뭐 비체인도 중국계 코인이고, 뭐 네오도 중국계 코인.
그리고 이제 솔라나 이 네트워크에서 나오는 밈코인 위주로 이제 말씀을 드렸고, 또 웨이브 같은 경우에는 현재 지정학적 리스크를 탈피하고 러시아에서 지금 시장을 견인할 수 있는 이런 흐름. 그래서 웨이브 코인이 이제 대표적인 러시아 블록체인 프로젝트이니까 웨이브 영상으로 해서 좀 업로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을 보면은 이 비트코인의 유동 흐름성을 보면은 현재 비트코인은 이제 중국 유동성을 통해서 선행할 수 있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 유동성은 대부분 중국에서 이제 들어왔을 때 예민하게 반응한다라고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면 차이나 나오시죠. 그리고 또 다음 섹션 넘어가면 제가 웨이브 코인 이제 영상에서 설명드리면서 말씀드렸던 게 현재 이 중국과 러시아가 이제 에너지 거래를 했을 때 이 비트코인 또는 다른 암호화폐를 통해서 정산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 확인됐습니다. 이제 이 영상을 좀 자세하게 보시고 싶다면 웨이브 영상도 한 번씩 시청해 주시면 현재 시장 상황을 면밀하게 좀 살펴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요것도 한번 체크해 주시고, 이 뭐 전체적으로 좀 지루하게 시장에 관해서 얘기하는 거는 이 어떠한 뭐 메이저 코인이든 비트코인이든 한 가지만 보는 게 아니라 시장 전체적으로 흘러가는 흐름을 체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시장에 맞게 움직일 수 있는 코인들을 중점적으로 투자를 하셔야 되고 거기에 따라서 포트 관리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이 조금 지루하지만 서론이 좀 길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지금 앞으로 이렇게 시장 상황과 맞물려서 움직일 수 있는 알트코인들 중점으로 계속 저희 UPseed 소통방에서 상세하게 대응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상세 대응 받고 싶으신 분들은 010-5854-3719 문자 1번 보내주시면 상세 대응할 수 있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문자 한 번씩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전반적인 이 시장 상황이나 이런 흐름들은 얘기가 끝났고, 오늘 엘프코인은 이제 뭐 기본적으로 이 기술적으로도 봤을 때는 지금 계속 영상에서 언급해드린 코인과 별반 다를 건 없어요. 별반 다를 건 없어서 뭐 이 1차 반감기 상승장 나왔을 때 이 횡보 기간 길었다는 점, 그래서 횡보 기간에서 매집을 통해서 폭발적인 거래량 터지면서 큰 상승이 나왔다는 점, 그리고 나서 수익 실현하면서 이렇게 우하향 패턴이 나왔잖아요. 이거는 뭐 다른 알트코인도 거의 다 비슷한 흐름이어서 뭐 크게 뭐 영상에서 이렇게 엘프코인은 이렇다 이렇다 사실 뭐 언급해드릴 이유는 없고 다른 영상을 봐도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 모든 이제 장기 이평선이든 단기 이평선이든 하이한 상황이잖아요. 근데 지금 시장 자체가 이 중국의 코인들이 이제 순환 펌핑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엘프코인도 이 단기적인 큰 흐름에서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근데 이 엘프코인 같은 것도 재밌는 게 이 한 번 반등이 나오면은 엄청난 폭발적인 반등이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타점을 노려보자 이겁니다. 지금 현재 상황에서 엘프코인들 약반등 나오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좀 거래량 터지면서 순환 펌핑이 나온다 하면은 바로 이 단기 이평선은 회복될 거고 장기 이평선이 200일선 그리고 100일 그 평균 거래량 이 이평선까지도 모두 상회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렇게만 상회해도 단기간에 폭발적인 상승을 통해서 뭐 50%에서 뭐 많게는 2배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지금 현재 엘프코인 순환 펌핑 나오기 전에 지금 1차 매집이 좀 들어가야 되는 상황, 그리고 1차 매집 이후에 좀 흐름세 봐야 되겠지만 단기적인 이 이평선도 회복한다라고 하면 제가 말씀드린 시나리오대로 기술적 반등 그리고 단기적인 상승 이 수익률을 좀 가져갈 수 있다. 그리고 뭐 운 좋으면 또 시장이 또 받쳐주면 장기 이평선까지 회복하면서 단숨에 2배도 책정이 가능하다. 그래서 이제 단기적인 흐름에서 봤을 때는 400원에서 450원대 내외에서 좀 1차 분할 매도 할 생각이고, 더 이제 시장이 받쳐주고 유동자금이 들어온다라고 하면 600원 이상까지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2배까지 바라보고, 그리고 이게 뭐 오랜 기간이 걸리는 게 아니라 엘프코인 같은 경우에는 유동자금이 그렇게 필요하지도 않아요. 이제 시가총액도 낮고 충분한 이제 거래량만 터져줘도 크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이 중국계 코인들 계속 순환이 돌고 있는데 엘프코인 순환 펌핑이 나오기 전에 매집을 해서 가져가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뭐 엘프코인 일단 1차적으로 지금 현재 구간에서 조금 매집을 들어가야 되고, 1차 매집 이후에 뭐 분할 매도나 분할 매집이나 이런 관점들 상세 내용 필요하시잖아요. 상세 내용 받으시려면 010-5854-3719 문자 1번 보내주시면 엘프코인 매집부터 그다음에 분할 매도 구간 그리고 시장 상황에 따라서 어떻게 더 큰 수익을 가져갈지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꼭 문자 1번 해당 번호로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엘프코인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계속 시장에서 같이 견인할 수 있는 알트코인 위주로 영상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꼭 영상 좀 면밀하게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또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